경대재활주간보호센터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안전한 생활으로 부모님께 행복과 사랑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매를 겪고 계신 부모님을 위해 가족들이 어떻게 집을 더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치매는 기억력뿐만 아니라 판단력과 공간 감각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건 정말 중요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실천 가능한 일곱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하나씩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로 미끄럼 방지 매트와 바닥 정리입니다. 치매를 겪으시는 부모님은 균형 감각이 약해져서 작은 장애물에도 쉽게 넘어질 수 있어요. 화장실, 주방, 현관 같은 미끄럽기 쉬운 곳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바닥에 깔린 카펫은 모서리를 고정하거나 울퉁불퉁하지 않게 평평하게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부모님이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문 손잡이와 가구 모서리를 보호하는 것이에요. 부모님이 방향 감각을 잃으시면 벽이나 가구에 부딪힐 위험이 크죠. 특히 날카로운 모서리는 부상의 원인이 되기 쉬운데요. 보호 패드를 사용하면 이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가구 배치를 간소화해서 부모님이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확보해주세요. 세 번째는 화재와 가스 사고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치매 부모님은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를 사용한 뒤 끄는 것을 잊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스 차단 장치를 설치하거나 자동 전원 차단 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리 중에는 부모님이 혼자 주방에 계시지 않도록 가족이 함께 있어주세요. 이런 사소한 주의가 큰 사고를 막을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집안의 조명을 밝고 균일하게 유지하는 것인데요. 특히 밤에는 움직임에 따라 자동으로 켜지는 센서 조명을 설치해보세요. 계단이나 화장실, 침실 같은 주요 공간에 설치하면 부모님이 밤에 일어나실 때도 안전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어두운 공간은 혼란을 줄 수 있으니 조명 밝기에 신경 써주세요. 다섯 번째는 약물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부모님께서 약을 드셔야 할 시간을 잊으시거나 잘못된 약을 드실 위험이 있죠. 요일별 약통이나 알람 기능이 있는 약 상자를 사용해보세요. 요즘은 복용 시간을 알려주는 스마트 기기들도 있으니 적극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는 화장실과 침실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화장실에는 손잡이를 설치해 부모님이 안정적으로 이동하실 수 있도록 돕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추가하세요. 침실에서는 침대 옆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필요한 물건들을 손 닿는 곳에 두세요. 부모님이 밤에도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만의 안심 공간을 마련해주세요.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물건이나 사진, 추억이 담긴 소품들을 배치해 친숙한 분위기를 만들어보세요. 지나치게 소음이 많거나 산만한 공간보다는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을 마련해드리면 부모님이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방법 중 실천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작은 변화지만 부모님께는 큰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치매를 겪고 계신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는 일은 쉽지 않지만 안전한 집이라는 환경이 부모님께 안정감을 주고 가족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시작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부모님과 함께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